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이 애니 솜털처럼 가벼운 점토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보니까 아직 손 안 댔어요. 누르기만 했는데 500원 주고 샀거든요. 동네 문구점에서 샀어요. 떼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렇게 되게 진짜 솜털처럼 가벼운데 약간 냄새는 약간 싫어요. 제가 이 냄새는 진짜 이상한 냄새예요. 촉감은 되게 좋고요. 진짜 말랑말랑해요. 진짜 솜털처럼 진짜 가벼운데 약간 찰사점토에다 아이클레이 섞은 거? 약간 그런 느낌 나거든요, 지금. 물도 잘 떠요, 지금. 네. 진짜, 진짜 잘 늘어나거든요. 자. 진짜 잘 늘어나요, 이게. 그다음에 이렇게 늘어나보면 이런 거예요. 약간 며칠이 약간 이런 건데, 제가 이거 500원 주고 샀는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이게 뭐 만들기 미니어처 같은 거 만들기 할 때도 사용하고, 그냥 재미 놀이로 뭐 사용하는 그런 것도 있고, 아무튼 되게 좋은 것 같고, 한번 이 애니 솜털점토 네, 한번 구매하시면 네, 되게 후회 안 하시고 잘 쓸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, 애니 솜털처럼 진짜 가벼운 점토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짜 잘 늘어나고요. 네, 물때도 떠져요. 그래서 애니 솜털처럼 가벼운 점토 500원에서 팠는데, 네, 아마도 다 파실 거예요. 얼마 전에 새로 들어왔거든요, 지금. 네, 그래서 한번 이걸 네, 한번 소개해봤습니다.